네, 도쿄 현장에서 처음으로 라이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기쁨 두 배, 행복 두 배 MC배입니다. 야, 제가 라이브로 인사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못했어요. 1일차부터 2일차, 3일차까지. 왜냐하면 그 데이터 로밍을 안 하고 와서 부득이하게 와이파이 나오는 구간에만 할 수 있어서 혼자만의 낭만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1차, 2차, 3차. 여기는 도쿄역인데요. 도쿄역에서 한번 라이브, 쫙. 여기서 이제 야경이 펼쳐지는 현장을 바로 생생하게 라이브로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쿄는 날씨가 너무 맑아요. 좋습니다. 이 도쿄 사람들도 지금 오가는 것도 보이고, 네트워크가 불안정해지네요. 들어가야 돼요. 네트워크가 불안정하면 들어가야 됩니다. 가깝게. 왜냐면 라이브가 또 끊기면 안 되니까요. 여기 이렇게 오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자, 현장에서 색감이 오리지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무 필터도 뷰티도 없이, 필터도 없이 낱낱이 라이브로 월요일 오시게 됐다는 슬픈 소식. 월요일날 가게 됐습니다. 왜냐면 100만원 내고 갈 수는 없잖아요. 논알콜 여름 하계 세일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꼬치 안주도 하나 시켰는데 피카츄 피카피카, 일본을 좋아하시나봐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인스타 링크 타고 오신 분들 계시나요? 왜냐면 인스타에 링크를 걸어놨는데 인스타 링크를 타면 이 쪽으로 바로 넘어오나요? 아사쿠사 가셨나요? 아사쿠사 못 갔습니다. 내일 어딜 가면 좋을까요? 내일 하루에 더 시간이 남아있는데, 도쿄역 한번 줌을 당겨보겠습니다. 도쿄역 화질이 좀 좋지 않죠? 일본 국기가 보이고요. 아사쿠사 신주쿠에서 있었습니다. 신주쿠. 한주. 자, 날씨가 바람이 이렇게 선선히 불고. MC맨님 안녕하세요. 실시간 참여 처음이에요. 귀요미님 반갑습니다. 참여 감사드립니다. 라이브가 이렇게 도쿄를 혼자 오다 보니까 라이브를 자주 하지 못해서 제 유튜브 라이브도 10명 이상 들어온 적이 처음이에요. 실시간으로. 근데 이제 곧 있으면 10명 돌파할 것 같아서 처음으로 해외 생중계 라이브를 합니다. 자, 잠시 뒤에 여기 야경, 실시간으로 야경 노을이 지는 현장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지켜보려고 합니다. 후지산 관광 추천. 야, 후지산을 제가 볼 수 있을까요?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요게 울리면 또 꼬치를 제가 하나 시켜갖고 꼬치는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쪽 여기가 무슨 빌딩인데 도쿄 맞은편에 있는 빌딩, 신 무슨 빌딩이에요. 그럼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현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화질로 생생하게 현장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잠시 뒤에 야경과 노을도 전해드리고요. 자, 일본은 저기 벽이 너무 깨끗해서 반대로 이게 벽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이제 네트워크가 조금 불안정하다 그래서 자꾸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네요. 올렸습니다. 갔다 올게요. 자, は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Thank you very much. 맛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ございます。 어디로 가야 돼? ございます. 아, 여기. 아, 도쿄도 좀. ございます. 미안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단 이거를 먹고. 그렇지. 원래 오늘 한국에 가야 되는데, 어우, 문도 안 열려. 한국에 가야 되는데, 부득이하게. 아, DP용 사진을 찍어야죠. 자, 이렇게 또 사진을 한 커트. 캡처를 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하지? 캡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SNS에 올려야 되니까. 하나, 둘, 셋. 캡처. 캡처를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도쿄. 화면을 돌려주세요. 화면 돌아갈 수가 있나요, 이게? 화면은 돌아갈 수가 있나요? 이렇게 또 캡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1, 2, 3. 찰칵. 됐습니다. 유튜브 라이브를 위해서 캡처는 오리지널, 이게 화질이 지금 오리지널 점점 점점 해가 지는 게 보이시나요? 일단은 금강산도 식후경이어서 먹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 링크 제가 걸어놨는데 이거 타면 이쪽 라이브로 자동으로 연결되나요? 처음 해봐서. 와, 대박이다. 와, 대박 사건.
도쿄의 라이브로. 아, 연결 잘 돼요. 고맙습니다. 피카피카 피카츄님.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요. 와, 이거를 제가 한번 여러분 보는 앞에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이구, 다 흘렀어요. 아, 옷에 다 흘렸습니다. 소스를. 아, 너무 더 먹으려갖고. 와, 꼬치 진짜 맛있다. 이게 얼마냐면요, 1000엔, 9,000원? 9,000원이에요, 9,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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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나가는 사람들이 좀 지켜갖고 좀 그렇긴 한데, 좀 정리를 좀 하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려야죠. 유튜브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랑 한 잔 딱. 연결 안 돼요? 큰일 났네. 연결 왜 안 되지? 링크 걸어놨는데? 어허, 이럴수가. 연결이 왜 안 될까요? 유튜브 라이브로. 아, 그래서 시청자가 안 늘어나나? 이럴수가. 이미 끝난 방송으로 나온다고요? 아, 어떡하지? 이거 잠깐 중단하고 인스타를 다시 올리고 오겠습니다. 여기서 링크 복사해서 조금만 기다리세요. 다시 올렸습니다. 이제 잘 될걸요? 연결 잘 되죠, 이제? 안 되나? 와, 이거 맛있다. 노알콜. 우산을 벗기고, 그 다음에 어우, 꼬치. 고맙습니다. 깜빡깜빡. 아, 근데 한 분도 안 계시네. 충격인데. 인스타 게시물이 잘 올라갔는지. 라경. 노을 야경. 아, 고맙습니다.
화질이 안 좋아서 도쿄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 사랑을 못 외치고. 오리지널로 그냥 이렇게 맞습니다. 오리지널로. 어제 갔다 왔습니다. 도쿄도청. 어제 갔다 왔어요. 이건 좀 놔둘게요. 있어 보여야지. 이것도 놔둘게요. 있어 보여야 되니까. 비주얼로 있어 보여야 되니까. 야경이 참 멋진데. 아사쿠사가 뭐예요? 아사쿠사. 도쿄역에서 가깝나요? 아사쿠사? 명당입니다. 아사쿠사가 도쿄역에서 가깝나요? 뭐 하는데요? 절인데, 아, 절. 아, 저도 파워 크리스찬인데. 26일날 회계 실무시험 꼭 실무로 뛰어넘어서 완벽하게 지혜롭게 회계롭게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아사쿠사. 그럼. 아, 인스타 링크 걸고 광고 치고는 많이 안 들어오지만 그래도 두 분이라도 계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시 보기를 또 많이 보시니까. 아, 라이브 논알콜이어도 맛있네요. 맛있다. 직접 봐야 되는데 이거. 저는 일단 저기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도 한번 털러. 안에도 한 바퀴 좀 돌아야죠. 도쿄 왔는데 라이브 1시간 해야죠. 심심해. 이게 와이파이가 그나마 터져갖고. 맛있다. 꼬치 너무 맛있네. 먹거리도 많고 도쿄 크게 보이네. 아사쿠사 알겠습니다. 내일 도쿄 마지막 날이니까 아사쿠사 인증샷 인스타에. 맛있다. 긴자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내일은. 구름이 움직이네요. 아, 긴자 쪽. 신주쿠 맛이 있었어. 맛있네요. 빨리 먹어치우고. 첫째 날은 신주쿠. 아니요, 이거 3차예요, 3차. 1차로 오므라이스 먹었고, 2차로 샌드위치 빵 먹었고, 이제 3차입니다, 저녁. 배불러요. 2,000원이면 지금 18,000원치. 꼬치에다가 이걸 딱 한잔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둑어둑해집니다, 도쿄역이. 한 바퀴 돌아볼까요? 온천 할 수가 있나요?
너무 맛있네요. 와, 밤에 야경 보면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여기. 반납 됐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 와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만 엄청 한 것 같아. 아, 이게, 맛있는 걸 먹었네. 아, 여기서 또 스시를 먹어야 되나? 280엔 스시. 여기 딱 앉아서 주문도 안 했는데 그냥. Good. 좋습니다.
まあ、どこでもいいよ。
도코. 여기가 빌딩 관광명소가 많네요. 스시. 이라샤이마세. 이라샤이마세.
도쿄 라이브 그래도 한 30분까지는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라이브 또 30분까지 한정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6층도 이렇게 먹거리네요. 보니까 한 바퀴 돌아볼까요? 여기도 맛있겠다. 12,000원 코스. 12,000원이면 우리나라로 네트워크가 4층 이렇게 넓네. 와, 터널 도쿄 돈 지났으니까.